소마 필즈 한번 비교해 볼게요. <clears throat> 소마는 이제 반 이름이 바뀌었잖아요. A1, A2로 바뀌었고 소첼, 소프 있는데 소마 챌린지를 올해 같은 경우는 이건 바뀔 수 있는 그 월수는 바뀔 수 있는데 5월에 그 P1을 뽑고 근데 예비 소첼을 주잖아요. 그리고 P2를 뽑을 때 소첼을 따로 같이 뽑고 그 다음에 P3를 뽑을 때 그때도 또 소첼을 뽑는데 이제 어머니들이 생각할 때 소프를 마음속으로 생각은 하지만 내 마음의 마지노선은 소첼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소첼이 안 됐을 때 좀 상심하셔요. P2 그때 시기에, 그러니까 8월, 7, 8월에 그러면서 삐졌어. 이제 기분이 너무 나빴어. 이제 필즈로 이동하는 시기가 그때 하반기 때 많이 필즈로 이동을 하시고요. 네. 그리고 소마 같은 경우는 주 2회부터 프리미어 교재를 하게 돼요. 그래서 아까 이제 보셨던 프리미어 초급부터 중급, 고급 이렇게 되는데 고급까지는 잘 안 하고 이제 졸업들을 많이 하고 초급하고 중급 일부 정도 하고서는 그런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3개월 이상 재원 시 소마 프리미어 이제 선발 그건데 그 조건이 계속 이제 조금씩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냥 재원생 아닌 경우도 시험을 보게 해준다 라고는 하는데 재원생이 아닌 경우는 아무래도 점수가 조금 압도적이어야지 선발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냥 내부적으로는 선생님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그래도 재원한 애들이 그러면 뭐가 되냐. 그래도 오래 다닌 애들이 왜냐면은 선생님이 추천 그게 있잖아요, 소마는. 그래서 확실히 소프 가보면은 모범생 스타일이 많아요. 필즈는 진짜 경쟁을 좋아하고 되게 속도 빠른 애들이 S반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산만한데 좀 천직기 있는데 이런 스타일들이 필즈에 많고, 소마는 좀 신기하게도 그냥 애들이 좀 이렇게 좀 그냥 선생님 분위기도 먼저 대답하는 사람 이렇게 안 하고 순서대로 다 해봐 이렇게 되니까 애들 간에 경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뭐 장점 단점이 있죠. 우리 애는 경쟁을 하면서 남자애들은 그걸 게임 즐기듯이 막 하면서 진도가 빨라지기도 하고 서로 그러면서 이제 선의의 경쟁에서 그게 맞는 애는 필즈가 맞는 거고, 그다음에 P1, P2, P3를 한 8명 정도로 선발한다. 뭐 조금 더 뽑을 수도 있어요. 뭐 잘하는 애들이 많으면. 그다음에 보통 1031 입문 정도를 하고서는 시험을 보는데 교과는 한 3학년 1학기 정도 하면은 뭐 교과가 부족해서 뭐 떨어지고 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최상위 같은 경우는 다 풀리실 필요는 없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의고사 같은 거 좀 이렇게 봤을 때 아, 이 영역이 좀 나오는구나 뭐 그런 것들 해가지고 그 나오는 영역에서 애가 약한 부분 이렇게 복면산인데 그 곱셈 파트에 있으면은 네모가 들어가서 이렇게 복면산 대신 그렇게 나오면 아이들이 그렇게 좀 체계적으로 훈련하면은 사고력으로 복면산을 접했을 때보다 아 하고 좀 이해하는 게 있거든요. 특히 단계별로 밟아가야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최상위로 좀 차곡차곡 하면서 사고력을 접하면은 훨씬 좋다. 네, 필즈 같은 경우는 주 1회 반이 H나 G, 그리고 주 2회 반은 E반, S반이 있는데 일단은 6살 때 들어가면은 E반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E1, E2 이렇게 되고 S반은 7세 때 선발을 하게 되는데 S반이 되려면은 최소 등록하고 2개월 정도 지나야지 이제 레벨업이 되고 처음 들어갔을 때 S반을 바로 주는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E반부터 시작을 해서 단계별로 이제 올라가야 되니까 만일에 S반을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S반이 보통 뭐 5월에서 7월 그 사이쯤 뽑는다고 치면은 그 전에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E2, E1 이거 계산을 해보시면은 대략 뭐 늦어도 아무리 늦어도 3월 전에는 필즈 들어가 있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계산이 나오죠. S도 마찬가지로 S1은 좀 쉽지는 않고 S2부터 이제 좀 일단 그렇게 목표로 잡으시는 게 좋아요. 이게 현실적으로. 그 다음에 레벨업이 되는 거는 권별 테스트랑 골든벨로 레벨업이 돼요. 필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소마는 그러니까 엄마들 생각할 때도 이게 엄마가 노력으로 막 들이부었을 때 얘가 어디가 더 승산이 있냐 하면은 사실 필즈 S가 좀 더 될 것 같은데 그게 또 사실이기도 하고 골든벨 뭐 프리미엄 반 같은 경우에 골든벨이나 뭐 그런 모의고사나 이런 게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 소마 프리미어 시험은 그야말로 이게 좀 예측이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일단은 먼저 거기다 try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민을 하시고선 필즈로 넘어가던가 P3까지 해보던가 뭐 그거에서 고민의 길로에 쓰시는 것 같아요. 네, 시험 유형을 한번 보실게요. 소마나 필즈 공통적으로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소마 그 프리미어 시험이랑 필즈 그 입학 시험을 비교를 하는 건데, 필즈가 그 소마 입학 시험보다는 당연히 난이도가 어려워요. 근데 모의고사 그 이제 기출 문제가 크게 바뀌지를 않기 때문에 어렵지만 그 유형을 계속 연습을 시키면은 극복이 가능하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빈출은 색종이 접기나 복면산, 쌓기나무 이런 게 많이 나오고, 쌓기나무 개수 세는 거. 그 다음에 필즈 빈출은 되게 좋아하는 유형이 이중 패턴이랑 수 배열, 마방진 이런 거 좋아하죠. 그 다음에 바둑돌 문제 나와서 n번째가 한 뭐 20 몇 번째 시행, 좀 시행이 한참 많이 했을 때 흰색 검은 바둑돌의 차이 이런 거 물어보고, 그 오른쪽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러니까 검은색 바둑돌이랑 흰색 바둑돌 개수 차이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그냥 모 학원에서는 이거를 표를 꼭 그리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제 저희 막 모의고사 봤던 아이들이 되게 다 그 똑같은 학원에서 배우고 와서 표를 일단 그리고 시작하는데 문제는 검은색 몇 개, 흰색 몇 개 열심히 다 써. 근데 그 규칙을 발견하지 못하고 끝나는 거야. 너무 안타깝게. 그러니까 답이 나와야 되는데 사실 중요한 거는 그 차이가 그 말하는 그거를 패턴을 봐야 되는데 개수만 열심히 세고서는 그러니까 이거를 막 많아지면 계속 다 그려서 하는 거예요. 노가다로. 근데 필즈는 앞으로도 문제가 점점 노가다보다는 약간 얘가 논리 추론이 되는지를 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개수가 아예 많은 거, 뭐 한 넷, 다섯으로 안 내고 막 한 여덟, 아홉 번째 점점 애들이 점점 잘하니까 그렇게 구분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나오는데 이걸 다 계속 노가다로 풀면 안 되고 이 정도는 이게 필즈 입학할 때는 이 정도가 나와요. 많이 나오고. 근데 같은 복면산인데 이거는 소마 프리미어는 요 정도 나올 수 있다. 보통 한 3자리 정도 나오는데 요 정도도 나오면 가능은 하겠다. 그래서 소프 빈출은 크고 작은 삼각형, 사각형 수 이렇게 점이 이렇게 찍혀 있는데 이거를 연결해서 삼각형을 뭐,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을 몇 개 만들 수 있냐, 가령 뭐 크고 작은 이등변 뭐 이렇게 그런 식으로 세는 거, 그런 개수 세는 문제. 그것도 최상위나 어디 찾아보시면은 그 유형만 쫙 모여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 그걸로 애들이랑 참 차분하게 푸시면서 사고력 중에서도 난이도가 너무 높은 거는 그 유형만 좀 반복해서 푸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소프 대비는 1031 입문, 교과는 3- 심화까지 하시는 게 좋고, 필즈 대비는 여기 필즈 사고력 연습, 이게 필즈 학원에서 만든 책인데 사실 이게 책이 이거를 기본적으로 많이 푸세요. 엄마들이 필즈 대비할 때. 근데 여기 보면은 다 풀 필요는 없고, 여기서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거 많이 나오는 유형, 여기 그 규칙 패턴 나오는 데 있잖아요. 여기는 중요한 부분이고, 이게 상에서 그 중요한 부분이 그 부분이고, 그리고 또 그들이 좋아하는 게 이렇게 카드로, 수카드로 성질했을 때 1의 자리에 놓는다, 이렇게 됐을 때 그래서 숫자가 뭐가 나오냐. 근데 이게 두 줄 말고 한 세 줄, 네 줄 더 많이 나오죠. 그런 문제 좋아하고요. 그래서 요런 거는 별로 안 나와요, 사실. 맨 앞단은. 근데 이게 책을 보면 항상 엄마나 아이나 앞부터 계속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그러지 말고 딱 나오는 거를 먼저 이제 집중해서 파고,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책에서는 리뷰로 나오는데 리뷰가 난이도가 확 올라가요. 그래서 그거 좀 감안하셔서 애 너무 잡지 마시고 리뷰는 굳이 안 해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상중하가 있으면은 하가 또 리뷰 형식으로 좀 난이도가 위에요. 그래서 상중 열심히 푸시면 되고, 갑자기 어렵네, 이 정도 나오면 어떡하지? 그 정도 안 나오니까 절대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이거는 초등생들, 초등학교 때는 그러면은 어떻게 공부를 진행을 해야 되냐. 초등학교 때는 보통 이제 1031 초급이나 3, 4학년 때는 초급, 중급, 뭐 3프로 1과정. 근데 사실 대치는 좀 더 빠르죠. 이게 3프로 1과정이 황소 보기 전에들 많이 푸는 교재가 돼버렸죠. 그리고 필즈랑 소마에서 특강으로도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사고력이랑 교과는 비중을 1, 2학년 때는 사고력을 조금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뭐 2대1. 근데 사실 우리가 학원을 보내고 있는 게 이미 사고력이 2가 아니라 거의 뭐 3, 4대 1 비중이잖아요. 그래서 교과를 오히려 높이긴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이미 사고력 학원에 시간이 너무 많이 보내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영어는 저학년 때는 미교식 영어로 계속 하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논술은 글쓰기인데, 그래서 뭐 논술 화랑들 많이 선호하시고, 화랑은 첨삭을 안 하는 대신에 애들이 되게 재밌게 글 쓰는 그 글자 수가 엄청 확장을 잘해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볼 때는 놀러 가나, 그러니까 학원이 너무 좋아서 간다고 하니까 하는데 그게 또 힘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니는 애들 보면은 그러니까 라이드 하는 게 좀 부담이 될 수는 있어요. 뭐, 아, 놀러 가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해야 되나 싶은데 글 쓰는 거나 분량은 잘 늘더라. 그 다음에 초등 3, 4학년 때는 이제 교과 비중을 점점 확대해야 되죠. 그 다음에 역사 논술, 그러니까 논술화랑에서 이제 뭐 역사화랑으로 바뀌기도 하고 실제로 역사 공부 조금 들어가야 되고, 기파랑은 너무 일찍 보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찍 보내는 면 그렇게 맞는 학원은 아니에요. 사실 문풀과 이제 수능 지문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그냥 한 5학년 좀 그런 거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4학년도 뭐 상관은 없는데 5학년 때 보내서 한 1년에서 1년 반 보내면 뭐 너무 충분한 것 같아요. 더 길게 보낸다고 뭐 특별히 새롭지 않고 그냥 내용이 조금 반복이 되니까. 그 다음에 실용과학은 3, 4학년 때도 여전히 좀 선택적이긴 한데 아이가 영재원을 가고 싶다거나 어떤 영과고를 준비를 한다거나 그러면은 과학이 좀 들어가는 게 좋죠. 그 다음에 초등 5, 6학년에는 이제 슬슬 진로가 나뉘어서 영과고 목표로 하는 애들은 캐모를 하게 되고, 일반고 목표로 하는 애들은 진도가 좀 천차만별인데 보통 그냥 계속 선행을 나가고 계속 이제 심화 문풀을 돌리는데, 보통 이제 선호하는 학원이 뭐 황소에서 그 다음에 이제 누태학원, 어디야 저기 돌파, 뭐 원수학, 그 다음에 생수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요. 요새는 황소에서 일찍 그쪽 학원들로 많이 넘어가기도 해요. 그 다음에 영어는 이제 주 1회로 가거나 아니면 중등 내신형 학원으로 많이 바뀌죠. 그래서 뭐 최선학원, 뭐 함영원도 가고, 뭐 여러, 뭐 KNS, 뭐 그리고 그런 학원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논술, 이제 국어는 수능형 비문학을 많이 좀, 비문학 지문, 사실은 이제 수능에서는 국어가 지금 너무 어려워져가지고 비문학 독해가 조금 관건이긴 해요. 그래서 이거를 초등학교 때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것에 대해서 비문학이라는 게 과학 지문일 수도 있고 철학, 경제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과 애들은 오히려 과학 지문은 그렇게 어려워 안 해요. 근데 문과 성향이 강하다 그런 과학 지문 좀 어려워하고, 과학은 과학 선행이 나가고 나면은 그 배경 지식으로 이해가 쉬운데 자기가 관심이 전혀 없는 철학이나 경제 이런 거를 오히려 더 어려워요, 이과 애들은. 그래서 그런 거 비문학 지문 따로 이제 좀 분석하고 그런 좀 연습이 더 필요한 때고요. 그다음에 중등 국어학원은 진이국어나 김영준 국어 뭐 이런 국어 학원들 뭐 모든 국어 뭐 있고 한데 뭐 크게 뭐 다 차이가 있진 않고 진이국어가 제일 이제 많이 빡세고 제시가 걸리면 한 번 더 가야 되고 이제 국어 쪽에 황소다 이렇게 말하기는 하죠. 그다음에 중등 물화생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일반고 생각할 때는 5, 6학년 때 중등 물화생지 하이탑으로 본격 들어가면 되고, 그게 아니고 뭐 영과고다 이러면은 좀 더 일찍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느 타이밍에 물원, 화원을 좀 빨리 들어가야지 그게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리거든요. 물원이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보통 몇 바퀴는 돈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 타이밍이 우리 아이가 영과고 목표냐 그러면은 사실 과학이 좀 진도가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중간에 캐모 들어가는 거는 영과고 목표면 캐모를 한 번씩은 하게 되고, 아, 영과고 안 생각이 없다. 그냥 뭐 메디컬 쪽이 좋을 것 같아. 그러면은 그냥 뭐 계속 선행 나가시면서 반복하시고 심화 문풀 많이 하시면 되고요. 네, 그러니까 자기주도랑 사교육 필수인 거를 배분을 해보면 사실 이거는 어디까지가 자기주도가 되냐라고 이제 된다라고 써놓은 거지, 이미 우리 어머니들이 학원을 많이 보내고 있다는 거를 알고는 있어서 이 현실적으로 갑자기 이제 엄마표로 해라 이렇게 강요할 수는 없는 건데, 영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영도가 사실은 약간 자기주도형인 거잖아요. 그래서 원서 다독하고 하면은 그거 엄마표로 가능한 부분이고, 근데 writing은 사실 수업을 안 받으면 쉽지 않죠. 그 writing이 사실 잡기 제일 힘들잖아요. 애 어릴 때도 마찬가지고 7세고시 때도 writing이거든요. 그리고 인터뷰는 애 성격이 되게 많이 성향이 좌우해서 애가 입을 안 여는 타입이면 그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애에 맞춰서 테스트 보는 학원을 정하셔야 돼요, 어머니가. 그래서 얘가 뭐 인터뷰가 너무 중요한 학원이면은 사실 반이 그렇게 잘 나오지는 않죠. 얘를 뭐 거의 뭐 입을 억지로 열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애 성향 봐시면서 아, 얘는 어디까지겠구나. 저는 그런 거 있었거든요.
PI는 그냥 애초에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근처도 안 갔더니 마음이 되게 편한데, <laughs> 근데 그렇지 않고 요새는 PI도 일단 다 보고 PI 준비하신다고 초등학교 1학년 때 영어를 또 막 올인을 또 하반기에 또 막 하세요. 영어 과외 막 하고 PI 보낸다고 영어학원 몇 개씩 넣고 하는데, 그냥 저는 뭐 본의 아니게 그 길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수학 위주로 막 달리고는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한자 얘기도 많이 해요. 어휘 때문에 한자가 되게 효과가 좋다라고 하는데, 그 한자가 뭐 어떤 목표가 없으면은 좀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학원도 괜히 과정이 길어지면은 바쁜데, 예, 뭐 어떤 이제 뭐 렉스상가 있는 한자 학원도 좀 기간이 긴 게 좀 문제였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늘까 하다가 못 넣었는데, 차라리 뭐 한자 검정시험 그냥 급수 낮은 거 가볍게 따는 것도 괜찮고, 그냥 어느 정도만 하면은 도움이 되지, 막 이것도 막 너무 뭐 몇 급을 따야 되고 어휘에 좋고 이런 거는 아니에요. 책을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본 애들은 기본적으로 어휘에 대해서 센스가 있으니까는, 그러니까 뭐 어휘가 너무 부족할 때는 뭐 또 강제로 외워서 한자 어휘 뭐 영어 복화 외우듯이 그렇게 하는 건데 그렇지는 않고, 그다음에 중등부 같은 경우는 외고 국제고 같은 경우는 수원까지, 그 다음에 영과고 목표를 할 때는 미적분까지. 근데 요새 자사고를 보면은 또 자사고 들어간 친구들도 그때 이제 상산고 간 의대 간 친구들 보면은 아, 수학은 다 하고 왔다, 미적까지 다 하고 왔다가 그냥 전체적인 의견이더라고요. 근데 과학 선행에 대해서는 좀 다양했어요. 원래 영과고가 생각이 있었던 애들은 확실히 과학 진도가 빠르고, 영과고 생각이 없이 그냥 나는 상산고만 생각했어 뭐 이런 타입들은 과학을 굳이 중학교 때 많이 빼진 않았다. 근데 그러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좀 아쉽진 않았냐? 좀 아쉽긴 했다. 한 바퀴 정도는 하고 들어올 걸 뭐 이런 정도였어요. 그래서 아, 생각보다 과학 선행이 그렇게 빠르진 않구나 그렇게 느꼈고요. 그 다음에 물원 화원부터는 과학을 대형에서 해야 된다. 왜냐면은 과학은 인강으로 할 수 있는 과목은 사실 아니고 혼자 잘못 이해하면 이게 좀 걷잡을 수가 없으니까는 초기에 잘 들을 때 선생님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